그동안 근데 어떻게 지내셨어요?
한 번에 힘든 일을 겪고 돌아와서 음. 사랑하는 사람 만나서 작년에 결혼했고요. 음. 그리고 또 예쁜 또 아기 또 선물로 주셔서 지금 아기랑 너무 바쁘게.
아, 아니 남편분이 또 일곱 살이 연, 연하.
연, 연하.
복 터졌다, 복 터졌다. 그러시면 안 돼요.
야.
네.
만만치 않았을 것 같아.
네?
결혼하실 때
아, 그러니까요.
아, 오늘 이제 그 얘기도 다
만만치 않았을 것 같아.
예, 예.
풀어보려고요.
예.
근데 어머니가 나와 계시니까 어떻게 대답을 잘 해주셔야 될지 모르겠는데, 예.
음. 네. 근데 지금 시월드는 너무나 저한테 응원자세요.
어.
그래서 사실 오늘도 재혼 얘기도 하고 사실 어려운 시간일 수도 있잖아요. 음. 그래서 남편하고 우리 어머님한테 말씀드리기가 어려웠는데 흔쾌히 또 어머님께서 어, 좋은 모습 보여주면 된다고 네, 나가자고.
어. 멋지신 분이. 예.
아, 어머니, 며느리 자랑도 한번 해주세요.
네.
어떻게?
처음에 이제 혜영이가 이제 허락을 해서 왔잖아요.
예.
저에게 손에다 뭘 줘주더라고요.
예.
편지를요.
어.
음. 근데 집에 와서 이제 편지를 읽는 순간에 너무 마음이 아팠어요.
음.
너무너무 감사하다고 어머니.
어.
제가 더 열심히 살겠다고.
예.
그 부부가 그걸 읽으면서 눈물이 나더라고요.
음.
우리 혜영이를 통해서 우리 가정에 행복이 왔어요.
네.
아, 네네.
아.
너무 감사하고 집안에서 너무 좋다고.
예. 예. 그 안에 돈이 있었으면 더 낫을 텐데.
귀한.